하나, 둘, 셋.
둘, 셋. 찍고 있는데 다 나오지가 않네. 애들을.
이렇게 먹어도 되나?
응.
그래서 내가 <laughs>
아니야, 말해. 이번에 노래를 깔아야겠어. 이거는 내 손이 다 나오질 않아. 나오네?
신혼여행인가요?
이거는 그거예요.
그게 뭐?
선물로 이거 주셨네.
우와! 어? 우리 힘들게 만든 그 리본 아니야?
<laughs>
<laughs>
이쁘다.
예준인데?
뭔데 보자.
이거 과메기까지 해.
굳이 샤넬 입혀봐야 되나? <laughs>
귀여워.
난 시지하고 시카페를 <laughs> 눌러봐.
귀여워. 미치겠다, 귀여워.
플리에 노력해서 시카페 이거 누르는 거도 무매무모 세우는 것처럼.
진짜 이쁘다.
응, 이쁘다.
응? 이거 찍어야 분량이다.
응.
어디는지 몰라.
그때 일주일에 10명
근데 열면 교환 안 된다고 했는데? 무매미무는? 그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교환이 근데 왜 안 돼? 그럼 거기서 열어봐야 되는 거야?
몰라요.
거기서 열어보고 바로 교환이야?
오, 크다.
뒤집어서 뿅! 이거 해야 되나? 한 마리씩 뒤집어? 그래도 되잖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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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돌아야지.
아, 뭐라는 거야.
그냥 입히는 거야.
아, <laughs> 나 이거 못할 것 같아, 진짜. <laughs> 이거
이 큰애용이 아닌 거 아니야?
맞긴 맞는데요.
아.
딱 맞아서.
그러니까 이런 옷을 입히면은 너무 빨간가?
근데 원래부터 카메라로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카메라로. 손으로 돌리, 우리 수동으로 돌리기.
수동 돌리기, 수동 돌리기, 수동 돌리기.
보통 이렇게 찍을 텐데. 이렇게.
너무 빨리 기게 맞다. 어머, 가렸어, 밤비 얼굴. <laughs>
너무 예뻐.
제레레레.
쓰지 않고.
이게 원래 있었나?
있었어. 아니야, 이거 있어. 그래서 나 이거 반대로 뒤집어서 여기 봉지 끼워놨어. 구부러져 있어서 너무.
응, 맞아. 자, 플리 아빠.
오.
오.
저번에 언니 이거 그런 거 없나?
어.
이거
오.
먹어야 되는구나.
잠깐만, 애들 너무 예쁘잖아.
완전 이쁘지?
이거 가지고 다니는
어머. <laughs> 비그덕 비그덕.
왜 어떻게 되는데?
너무 예뻐.
플리 뚜껑을 왜 이렇게 늦게 여는 거죠?
알 수 없. 이건 뭐죠?
그거는 아스테룸 지도입니다. 열어보십시오.
이거 사진이네.
아니야, 아, 틀렸다.
네.
아, 틀려버렸다. 아스테룸 지도입니다.
맞네.
오.
그죠?
며칠 전에 뜯었다.
오, 예뻐. 레드 아이.
저는 플레이브 노래가 가장 막히는 것 같은데 맨날 숨 거니까.
스밍. 하루 종일 됐지? 이제 바카 부를 때 됐는데.
불러봐, 아까야.
이제 바카 부를 수 있어야 되는데.
춤추고 있어. 어머.
응. 하미.
칼국수.
칼국수.
박칼. 우리 같잖아요. 황도박칼.
칭찬 감옥.
칭찬 감옥에 가도, 하민이 칭찬 감옥에 가도. 응, 이건 뭐죠?
이건 뭘까요? 이건 뭘까? 굉장히 궁금하네.
포카입니다. <laughs> 내용물은 비밀이야.
포카인가? 이래야 되는데.
보여주지 마.
비밀이야?
비밀이야. 뭘?
비밀이야? 비밀이야?
시크릿. <laughs>
<gasps> 플리도 왔어.
플리 왔짱.
아, 이거
아스테룸 입구.
아스트레미쿠.
아스테룸에 온 걸 환영해. 오는데 안 힘들었어? 잘 왔어, 플리야. 아, 예준이 너무 이쁘잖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밤비야. 아, 윙크도 잘해. 휘파람도 잘 불고. 아, 이뻐.
<laughs> 너무, 와, 진짜 이쁘지?
오, 너무 예뻐. 응.
너무 예쁘다.
나중에 다 뒤집어서도 완전 이뻐. 아, 내놓아.
우와.
내놓아, 내놔!
내놔!
다 있으시잖아요?
내놔! <laughs>
사강!
다 있으시잖아요? 오, 하면 진짜 예쁘다.
디비!
뜬.
자,
자,
자느관. 네.
복중아,
어? 뿅아리.
뿅아리,
섹시 도베르만.
<laughs>
섹시.
섹시.
물만 도베르만, <laughs> 늑대 호소인. <laughs> 왜 걔만.
전 예쁠리니까요.
어.
예쁠립니다.
그거 순서대로 있어. 쭈루룩 놓으면 글자가.
웰컴.
웰컴.
플리.
플리.
네.
어서 오세요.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요? 아, 세워놓고?
우리 애기들이 살고 있는 곳. <laughs> 우리 애기들이 살고 있는 곳.
이거 막 같이 같이 모으면 이렇게 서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귀여운데.
반대로 놨지만 예준이가 여길 가리키고 있으니까 red eyes.
맞아.
<laughs> 어? 이렇게인가?
은호는.
은호도 이렇게 가리키고.
박할 자기.
응. 밤비는?
한비 어딘지 모르겠어.
밤비.
찾아봐.
하민이는 이건가?
하민이 젤리 발바닥.
이거 얘가 박스? 이거 얘가 박스인가 본데?
얘가 박스는 얘가 박스인데?
돌고래가 있어.
얘가 박스는 예준이.
돌고래인데?
얘가 박스.
Red eyes.
아, 이게 두 개 다 건물이야?
응.
건물이야.
<laughs> 건물 주는데? <laughs>
어?
밤비. 그거 같기도 하고.
어?
하민이 같기도 하고.
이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됐다.
노아는?
이거 아뿅.
이거는
<laughs>
끝.
카시오페아. 찐찌찐찐. 오픈! 오픈! <laughs> 냥 뒤집어져 있니? 이게 뭐지?
문고리.
이거 이게 이거.
문고리. 이것은
이거
핸드타월.
걸어놓는 거.
뭐야 이거?
네? 핸드타월이요.
핸드폰.
아, 예쁘다. 예뻐, 예뻐.
엄마! 무엇이라고 적혀 있냐면 Home sweet home 플레이브. 우리 집으로 와 플레이브얌. 내가 밥 해줄게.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밥 해줄게.
<laughs> 밥 해줄게. 플레이브. 이것은 종이. 자, 봅시다. 자, 알죠? 무슨 글자인지? <laughs> 아니.
뭔 말인지 알죠?
뭔 말인지 알죠?
예준이 하를리가.
이진.
어머.
예준이 그림도 잘 그려.
안녕하. 알아서 멈춰서 보세요. 짬비.
공부 연습? 네.
잘 하고 있나요?
네.
은호. 핑.
7번비 나 열받게 하려고 봤어.
하민이.
잠깐만.
얌. 얍. 얌.
다른 것도 맛있는 건 여기도 맛있는 거.
어.
이건 뭐지?
떡볶이가 막 엄청 맛있진 않은데 다른 것도 같이 먹고.
핑.
오.
우와.
5.2요 근데 여기. 어? 그러네? 처음 봐. 아, 그래? 이거 한번 시켜볼까?
뭐가 뭐지?
다 맛있던데.
달력인가? 이거 뭔지 아세요?
뭐였지?
달력? 1월, 2월.
어? 진짜.
뭐지? 퍼즐 달력인가?
이거 너 알아서 시켜요?
응. 우선 달력같이 생긴 거. 노트. 오, 이쁘다. 우와. 응? 이제 9월이지만 다이어리입니다.
오! 어, 잠깐만. 예준이 생일. 오늘은 나랑 노는 날. 맞아. 예준이 생일.
놀아, 나랑 놀아, 나랑 놀아. 다이어리.
이걸 아까워서 어떻게 써?
그니까 어떻게 써 이걸 못 쓰지. 야!
아, 귀여워.
응? 또 있나?
사진이 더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더 있나?
네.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뒷면도 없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러네.
중간중간 있다. 짠. 아, 이뻐라.
명태, 명태.
명태 액마기. 액마기 명태. 이것은 무엇인가요? 전부 다 열쇠가 3개나 있습니다.
응? 이건 뭐지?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응, 여기 열쇠 같은 거 또 있었어. 이것은 스티커.
스티커. 우와!
마스고.
귀엽다.
이쁘다. 글자체랑 다 이쁘네.
어, 아니 이거 뒤에 애들 동물 그림도 귀여워.
알파카. 노래 불러줘. 돌고래 알파카. <laughs>
어? 얘
부터 사갔어요.
스레치가
지가우 타비니 짜 예준이 노아 밤비 은호 공부하는군.
하니까 사가시대. 아, 애들 공부하는 게 여기 있었군.
잘 안 보이지만 그냥 모르겠지만 예준이
헌법 W.
응, 헌법 W 누워있구만.
근데 아, 나 왜 거꾸로 돼 있지 이랬네.
귀여워. 누워있는 거 맞죠?
네.
좋았죠?
하민이 표정 귀여운데 왜 이거 그냥 넘어가요?
완전 안 넘어갔어. 이렇게 했어.
귀여운데.
<laughs> 캘린더 안 보여줄 거지요?
보여주세요.
네. <laughs> 안 보여줄.
이거 맞아?
<laughs> 그거 아세요?
안 보여준다고 다 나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것은 텔레비전입니다. 텔레비전! 자, 사진임당 잡아요.
잡아요.
자고 있어요, 애들이. 자, 짠! 왜죠?
2월은 노아 생일이니깐요.
노아입니다.
기다리기.
기다릴게.
아, 3월에 기다리기가 나왔죠.
기다릴게.
그런 거 아니에요? 맞죠?
응.
그런가 봐요.
5월은 노아 생일.
무슨 커피 마셔?
쓴 거.
응.
육여름.
여름. 귀여워.
예준이 귀엽다. <laughs> 밤비 생일! 밤비 얼굴 안 보여요.
미안해요, 밤비야. 여기 있네. 미안해. 우와! 예준이 울었짱.
베리즈.
덜덜덜덜.
덜덜덜.
쫄보즈.
쫄보즈.
아, 이거 쫄보즈인가?
쫄보즈. <laughs> 예준이
예준이 생일! 예준아!
<laughs> 귀여워.
예전 메이크업. 플레이디오.
드디어 하민이가 나왔군요.
하민이가 드디어 나왔군요. 하민이! 오빠! 오빠! <laughs> 아가, 오빠!
아니야, 아기야.
아빠.
<laughs> 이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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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고.
예쁘다.
<laughs> TV 끝!
끝.
뭐가 있는데? 예쁘죠?
예쁘다.
물만디 귀여워.
이것은 무엇이냐면 <laughs> 이것은
살살 좀 뜯어봐요.
이것은
야, 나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이게 대시?
이것은 밴드부.
펌, 팝, W.
끝. 아프지 마. 걱정 많이 얘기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냥 저번 주부터 인후통이 있어서 약도 먹고 관리도
그동안 노래를 조금 틀어볼까?
누가요?
했는데 나아지지 않고 점점 심해져서
아, 노아야 버블이요?
아니,
어제는 주사도 맞았고 오늘은 링거 맞았어. 다른 데는 완전 멀쩡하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인후통이래.
먹는
그냥 오늘 라방 재밌게 봐요.
라방 기다리면서
맥도날드. <laughs> 맥도날드 보여주세요.
<laughs>
맛있게 먹으면서 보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라방 기다렸어요.
재밌게 봐요.
냠냠냠냠. 우리도 먹어요.
<laughs> 나도 해봐.
짠!
짠!
의상 못 잘. <laughs>
맛있겠다.